자, 오늘도 장난감 공장에 출근한 쇠탄입니다. 일단 여러분들 오늘은 장난감 공장에 아주 특별한 게 생겼다고 하는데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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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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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laughs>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누가 봐도 크리스마스 트리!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all the way. 야, 이거 여러분들 제가 지금 한 땀 한 땀 만들었습니다. 마지막 위에 퍼피까지 완벽해요. 그리고 밑에는 오늘 방문한 우리 괴물들을 위한 그런 선물 상자까지. 제가 이렇게 정성스럽게 준비한 이유는 다 있습니다 여러분들. 왜냐? 오늘 오는 괴물들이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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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트리가 여러분들 그냥 트리가 아니에요. 가까이 가잖아요? 마치 블랙홀처럼 빨아들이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보세요. 오, 아, 여러분들은 지금 안 느끼겠지만 이게 계속 빨려 들어가고 있어. 컨베이어 벨트여가지고. <laughs> 오, 잠깐만. 야, 이런 거라면은 이런 거라면은 거의 이제 우리 괴물도 오늘 끝났거든요 저한테. 과연 오늘 방문할 세 마리의 괴물들은 어떤 친구들일지. 짜잔! 어! 와! <laughs> 잠깐만, 야, 이거 마동석님, 마동석님 아니야? 잠시만. 아, 깜짝이야. 어! <laughs> 이게 바로 여러분들 프레디의 피자 가게에 나오는 치카라고 하는데요. 우리 치카가 못 움직이네요. <laughs> 거기 자석에 딱 달라붙었네요. 아, 근데 발이 조금씩 조금씩 저한테 오려고 하는데 넌 나한테 올 수 없어. <laughs> 자, 그렇다면은 환풍구에서 봤을 때 어떤 모습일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먹고 싶지만 먹고 싶지만 날 못 먹을 거예요. 왜냐? 난 천재니까. <laughs> 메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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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야, 진짜 무섭게 생겼는데 이거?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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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무서워. 여러분들 이게 뭐야? 와, 이거 역대급이다. 와, 이거 미안해, 미안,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와, 오지 마요. 오리, 삐약, 삐약, 고양이, 꾀, 꾀. 아니 이게 치카구나 여러분들. 아, 역대급이에요. 직접 해보면은 와, 상상도 못할 그런 그 아, 압중감, 그 불안감. 아, 그게 뭐 뭔 소리야? 내가 지금 뭔 소리 하고 있나? 치키치키 제가 제가 저거 저거 저 치카야 일로 와요. 아, 근데 여기서 보니까 귀엽긴 귀엽네. 하지만 나는 절대 안 죽어. 왠 줄 알아? 나는 허기워기 환풍구 마스터거든. 넌 너무 느려. 어, 이렇게도 안 죽을 것 같은데 왠지? 왠지 안 죽을 것 같지 않아? 와! 자, 다음으로 만나볼 괴물 바로 엄청난 공포게임의 주인공 그래니입니다. 야, 저는 그래니를 해본 적이 없는데 그렇게 무섭다고 해요. 과연 허기워기를 죽인 그래니는 어떤 모습일지. 아, 그리고 여러분들 보세요. 이게 뭐냐면은 내가 아까 트리로 치카를 막은 것처럼 이렇게 공중에 매달려서 그네를 만들면은 또 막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과연 이 방법이 먹힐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할머니 택배 왔습니다. 우리 할머니의 틀니가 택배로 배달했어요. 그래니. 와! <laughs> 이거 뭐야? 잠깐만. 아니 우리 할머니, 아니 우리 할머니 머리가 왜 이렇게 생겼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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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아이고. 아니 할머니 근데 잠깐만, 머리가 너무 소수 아니세요? 이거 외계인처럼 생겼는데. 야, 근데 무섭긴 무섭다. 이거 이따가 저기 어디야, 환풍구에서 봤을 때 좀 엄청 무서울 것 같은데 일단 올라와가지고. 그렇지 우리 할머니 머리가 안 보이세요? <laughs> 이게 뭐야? 아, 그래니가 원래 이렇게 무섭지 않고 재밌는 그런 괴물이었나요 이거? 자, 그렇다면 저의 이 빛나면 그대로 우리 할머니를 퇴치할 수 있을지. 그래니 워기 그래니 워기 얼레리 껄레리 못 죽이지롱. 아! 와! 깜짝이야 깜짝이야. 와, 나 진짜 깜짝. 와, 이거 큰일 났다 여러분들. 이거 어떡하냐? 야, 이거 엄청 무섭게 생겼는데? 나 이거 진짜 바지 오줌 싸겠네 지금 이거? 뭐니 뭐니 할머니 입에 따라 할머니 병아리 때 그래니 할머니 봄나들이 그래니 할머니. 오! <laughs> 여러분들 진짜 리얼 리얼 무서워. <laughs> 자, 오지마 할머니, 오지마요. 저 용돈 필요 없어요 할머니. 잠깐만, 할머니 틀니가 없으시네. 자, 일로 와가지고. 그런데 여러분들 그거 궁금하지 않나요? 과연 길을 없애버리면은 할머니가 어떤 반응을 하실지. 할머니 come on come on come on. <laughs> 우리 할머니 이제 큰일 났어요. 자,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까지 온 다음에 그렇지, 여기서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시간을 멈췄더니 우리 할머니, 야 우리 할머니 뭐야 이거? 아 진짜 표정이 말이 아니신데. 짜잔, 완벽하게 끊었습니다. 과연 우리 할머니는 천국으로 가실지 지옥으로 가실지. 잘 가요 할머니. 오! 자, 여러분들 이번엔 진짜 무서운 겁니다. 바로 어몽어스 impostor 허기워기가 나올 건데 제작자님이 진짜 무섭다고 했거든요. 놀라지 말라고, 꼭 누구랑 같이 하라고 그렇게 신신당부하셨는데 저 그렇게 겁없는 사람 아닙니다. 어몽워기 어. <laughs> 잠깐만, 야! 야 지금 이거 뭐 좀 지렁이 아니야? <laughs> 어, 어, 지렁아! <laughs> 우리 지렁이! <laughs> 잠깐만, 야 이거 내 친구 평수 닮았는데 이거? <laughs> 잠시만, 아니 야 이거 생긴 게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 아니 어딜 봐서 이게 impostor예요. 아니 그리고 좀 약간 대충 만들어 놓고 뭔가 조금 이거 잠깐만 제작자님, 아니 이거 맞나요? 잠깐만, 이거 환풍구에서 보면 또 다를 수도 있거든. 어! 어! 야 방금! 방금 좀 무서웠다 이거 지금 방금? 근데 약간 좀 사기당한 느낌 드는데? 분명히 엄청 무섭다고 지리지 말라고 했는데 나한테. 아, 깜짝이야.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웃을 때 귀여워. 삐삐삐 이거 경크고요. <laughs> 삐삐삐 이거 경크. 아 너무 귀엽다 그치 여러분들? So cute예요. 아니 그래도 아무런 그렇지. 야야야야야야야야. 방금 키스할 뻔했어 이거. 나 오늘 안 닦아, 안 닦았어 여러분들. 아 그래서 나 키스하면 안 돼요. 입에서 냄새 나요 그쵸? 자 일단은 그 내가 볼 때 제작자님이 만들다 만 거 같은데 이거? 왜 입이 허기워기 입을 그냥 그대로 따왔어? 아니 제작자님 이게 뭐예요? 무섭다면서 하나도 안 무섭잖아. 너무 러블리하잖아 이거 뭐야? 자 여기서 이걸 내려주면은 우리 지렁이, 초록색 지렁이가 떨어지겠죠 그쵸? 아 분명히 그 <laughs> 하늘, 야 하늘 보면서 벌써 무서워요. 어떡해. 아이고 우리 어몽어스 다 끝났어요. 삐삐삐 이거 경크고요. Impostor 뚝배기 맞는 모습. 하하, 귀여워 귀여워. 잘 가요 우리 impostor 안녕. 어 뭐지? 근데 이 모드를 하나 더 주셨거든요? 뭐야 나는 모드 세 개를 받았는데 왜 모드가 하나 더 있지? 이거 뭐야 버그인가? 아니 뭐지 이거? 뭐지? 와! 와! 뭐야 이거! 와 대박! 아니 야, 이거는 나 이건 벤트에서 못 봐. 난 이건 벤트에서 절대 못 봐. 나 그냥 여기서 죽을래. 나 그냥 죽을래. 아니지 아니지, 내가 지금 허기워기 몇 년 차인데, 아 몇 년은 아니고요, 어 몇 달 차인데, 어야야 이 친구가 여러분들 그 프나퍼, 아 프나펑이 아니라 그 프레디 피테카게 그 스트링 트랩? 하여튼 뭐 덫을 놔가지고 사냥하는 그런 친구라고 하는데, 와 온몸이 지금 다 녹슬었어요. 뼈밖에 안 남았거든 이거. 자, 그럼 환풍구에서 제가 제대로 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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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바보 안 죽지로. <laughs> 바보야. 좀 솔직히 무섭긴, 오 무섭긴 무서워요 여러분들. 안 무서운 건 전혀 아니고요. 제작진입니다. 일부러 놀래키려고 어? impostor 모드는 안 무섭게 만들고 얘는 좀 이상한 거 집어넣어가지고 무섭게 만들었어 이거 지금. 이 친구가 토끼인가요? 토끼가지고 엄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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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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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야야, 이거 설마 사람 사람 잘못 골랐어. 나 이거 엄청 잘하는 고수거든. 그러니까 너는 나를 절대 잡을 수 없어. 왠지 알아? 나는 엄청 잘하고 있거든. <laughs> 하하, 이 바보야. 안녕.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여기 와가지고 여러분들, 자 이거는 지금 이 바보 엄청 빨라. 나 지금 잘하고 있어. 나 잘하고 있어. 여기 들어가야 돼. 여기 들어가 들어가야 돼 이제. 오, 여기까지 왔고요. 과연 최초로 엄청 빠른 이 스피드 모드를 깰 수 있을 것인지. 오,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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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나 너 사랑해. 나 너 좋아해. 오지마 오지마. <laughs> 나이스. 죽어라 이 토끼 스트랭 트랩아. 잘가라. 안녕. 엄청 빨리 잘가. 떨어지는 것도 빨리 떨어져. 안녕. <laughs> 쓰리뚝배기 나이스. 이걸 깨버렸어요. 역시 난 쇠탄이야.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